시편 제구십삼 편 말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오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이것을 인정하면 살고 인정하지 않으면 사는 것 같으나 살 수 없는 그러한 삶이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니 나의 왕이십니다 하는 것이에요. 왜 나의 왕이 되십니까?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주신 생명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섭리하여 주시고 이 생명 어디로 갈 것인지 정해 주시고 그것까지 안내해 주시니 완전한 우리의 왕이십니다. 바로 이 노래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오 절이라는 짧은 그, 어, 절수 안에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의 왕권을 분명히 알아라, 분명히 믿으라, 분명히 받으라 하는 그러한, 어, 권고의 찬송이 오늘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권. 어, 저는 오늘 그 하나님께서 입으신 그, 어, 왕의 옷, 즉 일 절에 나오는 능력의 옷이라는 말씀으로, 어, 제목을 삼았는데요. 일 절, 이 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입으신 그 왕의 옷, 능력의 옷은 견고하다, 견고하다 이렇게, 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에는 크다, 크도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 절 말씀에는 그 왕권, 능력의 옷은 헤어질 옷이 아니라 찢겨질 옷이 아니라 영원하시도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인이 고백한 우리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입술 벌려 찬양했던 이 찬양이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 하루의 찬양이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견고하다는 말씀을 좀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왕 되신 하나님께서 입으신 능력의 옷은 견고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강력했던 것들은 무너집니다. 무너졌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는 그것을 해석 이전에 무슨 꿈인지도 자신은 모르죠. 무슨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뭔지를 모르겠다. 이것을 좀 나에게 알려다오 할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는 그 꿈에 나오는 신상의 모습을 우리는 잘 기억할 줄로 압니다. 금으로 된 머리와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었고 종아리는 쇠로 되었는데 그 발의 일부는 쇠요 또 발의 일부는 흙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인가는 그 뒤에 다 해석이 나와요. 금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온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이 바벨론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슴에 은, 은의 나라죠. 가슴과 두 팔에 달린 은의 나라는 이제 이 바벨론을 무너뜨릴 메대와 바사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와 넓적다리의 놋으로 된 나라는 그리스를 이야기하죠. 그 베세, 어, 메대, 메대와 바사 나라도 영원히 가지는 못합니다. 이스라엘 이 바벨론의 유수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했던 바사의 나라도 오래가지 못하고 이 그리스에 넘어가고 말아요. 그런데 이 그리스에 대한 그리스 헬라 문화죠. 헬라의 왕을 다니엘서 팔 장에서는 이미 이백 년 그 그리스가 등장하기도 전에 이백 년 전에 이미 헤롯의, 어, 헬라의 왕이 이, 이, 어, 은으로 된 나라들을 무너뜨릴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로 된 것은 로마의 나라죠. 그리고, 어, 발레, 발에 철과 흙으로 되어져 있는 섞여 있는 이관들은 그 이후에 세워지는 나로라 하는 여러 강대국들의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강력해 보이지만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손대지 않은 돌 하나가 떠올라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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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쇠와 흙으로 된 이, 어, 발을 칠 때에 그 모든 신상이 다 어떻게 돼요? 무너져 버리는 것을 봅니다. 사람이 세운 역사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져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것 있습니다. 우리가 강한 것 같아요. 우리가 센 것 같아요. 내가 아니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우리는 오래가지 못해요. 우리는 강력하지 않습니다. 정말 무너지지 아니할 영원한 나라, 그 왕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의 옷은 헤어집니다. 우리의 옷은 다 뜯어질 옷들이에요. 아무리 화려하고 번쩍번쩍한 그러한 것을 입었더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입으신 그 능력의 옷은 견고하다, 견고하다.
세상이 말하는 견고함과 다른 견고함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루를 살지만은 이 하루가 끝이 아니에요. 이 하루는 영원의 하루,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너질 것에 마음 빼앗기지 마세요. 변질될 것에 우리를 힘쓰지 마세요. 영원할 것을 바라보면서 그 영원한, 영원하게 무너지지 아니할 견고함의 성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정성으로 이 신앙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 보면은 그 여호와의 능력을 크니이다라고 단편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크냐면은 많은 물소리보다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삼 절 말씀에 보면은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소리를 높였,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계속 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두 번 반복해도 강력한 의미인데 세 번 반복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것은 이 큰 물이 얼마나 크며 또 그 물결이 일어나서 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하냐, 강력한지 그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멈추지 아니하는 그러한 저항을 이야기하는데요. 큰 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영원한 왕권, 즉 능력의 옷이 틀어지도록 헤어지도록 방해하고 저항하는 세상의 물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호와의 능력은 더욱 강력합니다. 더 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의 나라를 방해하려고 무던히 일어났던 많은 방해를 압니다. 강력하게 어, 순교자를 핍박하며 그 복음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이념으로 이런 주의, 공산주의, 저런 주의 하면서 이 신앙의 세계를 흐트려 버리려고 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인간 제일주의, 인본, 인본주의, 사람이 제일이야, 아니 사람 중에서도 내가 제일이야, 나 중심의 이러한 세계 속에서 신앙마저도 하나님마저도 내 다음으로 넘겨놓는 그러한 믿음의 흔들림이 얼마나 많이 이 공, 어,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까? 그래도 그 어느 한 시험도, 그 어떠한 핍박도, 그 어떠한 바람도 아버지의 능력의 옷을 펄럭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의 능력은 더 크세요. 더 크세요. 세상에 가장 크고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그것보다 크세요. 끊임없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러한 저항과 반항도 무너뜨리지 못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안에 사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동화나 소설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니 얼마나 감사하고 놀랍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좀 무리하지만은 강요를 함, 강요를 합니다. 이 신앙의 큰 가슴으로 나가세요. 신앙의 믿음의 큰 가슴으로 세상을 대하세요. 그저 눈치 보면서 살지, 살지 마세요. 우리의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는 이 좁쌀만한 먼지 같은 이, 이 지구덩어리보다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왜 이 생명 받은 사람들이 생명 없는 이 지구 땅에 대고 그렇게 비겁하게 사십니까? 좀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이상하게요, 조금만 하나님께서 손에 뭐 쥐어주면은 그것 가지고 그것에 마음 빼앗겨서 주신 하나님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살게 하신 것도 은혜고, 이만큼 살게 하신 것도 은혜고, 상현동에 살게 하신 것도 은혜고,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도대체 커지면은 얼마나 더 커지겠다고, 그 이름이 높아지면 얼마나 더 높아지겠다고, 믿음 흔들려 하나님 아닌 세상을 상대해서 살아가는지 알지 모르게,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든든한 배경 되어 주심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은 영원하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다스리는 그 왕권의 거룩함이 어디에서 영원하냐? 주의 집에서 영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집은 우리가 영원한 주의 집, 얼뜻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생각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당연히 인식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가 조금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주의 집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면은 이 영원하다는 것이 크게 이렇게 감동이 안 와요. 왜냐하면 천국은 이미 영원하잖아요. 거기에는 해와 달이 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데 거기서 영원한 게 뭐 여기에 찬양할 일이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주의 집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 위에 세워놓으신 주의 집이라는 사실이에요. 누구 어떤 어떤 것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피값 주고 세우신 주님의 교회와 피값 주고 세우신 우리 성도들이 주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다음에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서 거기서 만나실 분이 아니에요. 지금 이미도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의 호흡을 하게 하시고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에서 한 단계 두 단계 올라가는 그 정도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성공, 그 어마어마한 성공을 상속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의 집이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주의 집이요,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주의 집이라는 생각을 믿으시고 이 믿음을 가지시고 영원한 삶을 사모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의 옷 입으신 왕권이 어디에서 영원하다고요?
주의 집에서, 그 주의 집은 교회와 성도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는 영원을 자부, 영혼을, 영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이 바람이 휙 불면은 눈을 깜빡할 수도 있습니다. 보호하기 위해서 깜빡할 수 있어요. 잠시 부는 인생의 바람, 잠시 부는 가슴의 아픔, 잠시 부는 어려움들 깜빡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에 넘어지지는 마세요. 그냥 눈 한번 깜빡하고 하나님 보호해 주세요. 지켜주세요. 영혼의 삶을 살고도 이 짧은 이 간단하게 불어오는 이 바람에 내가 놀랬습니다. 하나님 큰 이 믿음의 심장 갖게 해주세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원을 품은 영원을 품은 그런 확실한 믿음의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태산보다 큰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 무엇도 무너뜨릴 수 없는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옷이에요. 그것으로 오늘 우리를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어제 너무 더워서 지쳤죠? 그래서 이 아침에 일어나실 때 힘드셨죠? 우리 이 말씀에 힘입어서 기도할 때 힘있게 기도하고 힘 입어서 나아갈 때 확실하게 찬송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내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두려움으로 열 수밖에 없는 이 하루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눈을 다시 한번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덮으셨습니다. 세상에 무엇도 건들 수 없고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끊을 수 없는 아버지의 그 능력의 사랑의 옷을 저희들을 덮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견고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권능의 옷을 저희도 힘입어서 무너지지 아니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잠시에 부는 바람으로 넘어지고 자빠지고 힘들어서 아버지 하나님 눈물을 흘리는 자리에 있지 머무르지 아니하며 다시 일어나 영원을 향하여서 내디딜 수 있는 큰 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마음을 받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것 하나 우리 고백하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그 왕의 능력의 옷을 입혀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내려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